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노라인입니다. 복부 데이비스 문제풀이 강의 20번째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GB part 96번 문제부터 100번 문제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를 보시면 중요한 단서가 있는데요. ICU 중환자실에 있는 환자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 환자의 담낭 내부에서 low level echo에 sludge가 보여지고 있고 담낭벽은 두꺼워져 있지 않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된 정답을 선택하는 문제인데요. 정답은 C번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중환자실 환자는 누워있기 때문에 음식물 섭취가 원활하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담즙이 정체가 되면서 이러한 슬러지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연관되는 키워드는 ICU 환자, 그리고 담즙의 정체란 표현, 그리고 슬러지까지 기억을 좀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문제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보시면 환자의 자세를 바꿔주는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어요. 초음파 검사, GB 쪽을 검사하고 있는데 left lateral decubitus로 자세를 바꿔주는 목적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원인을 보게 되면 GB stone의 이동성을 판단할 때 환자 자세를 바꾸는 게 일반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검사할 때 조금 더 영상을 잘 묘출하는 것도 있지만 GB 쪽에 있는 stone의 이동성을 보는 게 보다 더 연관되는 보기라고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또 검사 방법과 관련된 부분 GB 파트에서 자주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잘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넘어가서 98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문제에서는 연관되는 키워드 단서만 잘 찾게 되면은 금방 정답을 확인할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당뇨 환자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나머지는 환자의 증상 등인데 조금 응급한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연관되는 중요한 포인트는 ring down artifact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와 가장 연관되는 것은 2번에 있는 기종성 담낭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질병 같은 경우는 고령의 환자, 당뇨병, 그리고 ring down artifact에 연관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보기와 관련된 문제에서 주어진 단서와 연관되는 것은 2번으로 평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길다 하더라도 연관되는 키워드만 잘 찾으면 빠르게 정답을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먼저 이 문제는 설명드리기 전에 강조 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앞쪽에 여러 가지 문장이 있는데 묻는 내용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래서 polyp과 stone을 분간할 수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GB 파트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뤄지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담낭 내부 용종과 담석을 분간할 수 있는 몇 가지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는데요. 먼저 정답은 A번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폴립 쪽에서는 보통 shadowing이 나타나지 않고 stone에서는 뒤쪽에 shadowing이 관찰되는 그러한 차이점이 있죠.
다음 내용 보시면 폴립 같은 경우는 환자의 자세에 따라서 움직인다. 이 부분은 stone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틀린 보기라고 볼 수 있겠고요. A번, C번 보시면은 stone 같은 경우 ring down artifact는 관계가 없는 표현이고 폴립도 shadowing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다음에 D번 보시면은 폴립은 또 환자 자세에 따라서 위치가 바뀐다 이런 뜻인데 이거는 B번과 같은 맥락으로 연관이 없는 표현이죠. 오히려 stone과 관계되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마지막에 2번 보시면은 stone 같은 경우는 항상 폴립보다 사이즈가 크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거는 뭐 정해져 있지 않죠. 폴립도 사이즈가 얼마든지 담석보다는 클 수 있기 때문에 2번 보기도 틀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답을 정리해보면 A번을 선택할 수 있겠고요. 이 문제에서 묻고자 하는 것은 폴립과 stone의 차이점이다. 이 부분만 잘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네, 문제를 보시면 초음파상에서 이 표현은 이제 종양성이라는 뜻이에요. 네, 종양성으로 보여지는 슬러지가 담낭 내부에서 보여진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잘 묘사한 보기를 선택하는 건데요. 종양처럼 보이긴 하지만 슬러지이기 때문에 슬러지의 초음파적인 특징만 잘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D번으로 볼 수 있겠고요. 이 mass로 보여지는 내부에서는 혈류 증강이 관찰되지 않고요. Low level echo로 보여지는 게 종양성 슬러지의 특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GB 내부에 이런 식으로 종양 형태로 보여진 슬러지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low level echo를 띠고 있고 컬러 도플러를 적용한다 하더라도 종양이 아니기 때문에 내부의 혈류 증강은 따로 나타나지 않는다. 이런 특징이 있다는 거 문제를 통해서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100번 문제까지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뒤쪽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